무려 무려 한국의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이 빌보드 200 차트 1위에 올랐습니다. 한국 가수 최초이자 비영어권 곡으로는 12년 만에 차트 1위를 달성하는 기염을 토해냈어요. 빌보드 200 차트는 빌보드의 메인 차트이자 미국 내의 점수만 집계한 것으로서 국내 팬덤의 힘이 아닌 오롯이 해외 팬덤의 힘만으로 1위를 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큰 의미가 있답니다. 방탄소년단이 이제는 한국 안에서만 사랑받는 아이돌이 아니라 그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최고의 보이밴드 그룹으로 거듭나고 있죠. 빌보드 탑 200 탑 100에 각각 1위와 11호 이름을 랭크하면서 사실상 싸이 이후 두 번째 찾아온 K-팝 열풍의 주인공이 아닌가 하는데요. 그런 방탄소년단의 성공적인 세계 무대 성과를 축하하는 것은 일반인 대중팬들 연예인들 뿐만이 아닙니다. 문프, 문재인 대통령까지 방탄소년단과 아미에게 축하의 인사를 전하는데요. BTS에게도 아미에게도 엄청난 영광이죠. 그런데 이걸 두고도 또 시비가 있네요. 이렇게 좋은 일 축하할 경사에 웬 시비와 어그로인가 했더니 대통령 문재인이 축전을 보냈는데 이틀이 지나도록 답장을 안 했다. 방탄소년단 너무 건방지다. 다른 데는 인증샷에 감사글도 올리면서 가 그 이유래요. 실제로 방탄소년단은 현재 LG의 핸드폰과 스포츠 패션 브랜드 푸마의 모델인데요. 공항 패션에서 푸마 옷을 즐겨 입는 걸로 유명한 푸마의 1등 모델, 바람직한 모델이죠. 보시다시피 방탄소년단에게 푸마가 보낸 축하에는 푸마가 보낸 케이크하며 꽃다발 같은 거 다 찍어서 올렸는데 왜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답장을 안 하느냐 하는 것들이 방탄소년단이 자본주의적이다 라고 욕하는 사람들의 입장. 실제로 쇼트트랙 최민정 선수, 서이라 선수 등도 문재인 대통령의 축전을 받았는데요. 올림픽 국가대표 선수들은 전부 인스타그램에 축전을 올리면서 감사의 인사를 표했는데 그에 비해 방탄의 대처와 대응이 무례하다 라는 지적. 근데 이렇게만 보면 진짜 방탄소년단 빅히트 측에서 대통령 축전을 개무시한 것 같죠? 절대 아니라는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문재인 대통령 달린 축전 올라온 시간이 5월 28일 저녁 8시 30분이고요. 방탄 안무가와 프로듀서인 손성득 피독 두 사람 인스타가 올라온 시간이 같은 날 9시 6분. 뭐 거의 소식 접하자마자 바로 답장 쓴 거죠. 그리고 빅히트 측에서도 같은 날 9시 11분경에 대통령 축전 관련한 기사를 트위터에 올렸어요. 거의 비슷한 시간대죠. 또한 멤버 B 트윗 역시 9시 33분경 소식 접하자마자 한 거죠. 해외 공연에 해외 투어에 춤 연습에 무대 연습에 방탄소년단 스케줄이 몇 년치 빡빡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바쁜데도 다 제깍제깍 성의 표시했구만. 또한 뮤직비디오 감독 룸펜스 인스타그램 역시 같은 날 5월 28일 9시 36분에 올라오고 방탄 리더인 RM 랩몬스터 랩몬이 브이라이브를 그날 했네요. 10시 20분에 했고요. 대통령께 감사 인사 및 축전 언급을 했어요. 아니 이만하면 축전에 대한 각 피드백과 리액션을 충분히 한 사람들인데 방탄 이용해서 문재인 까려는 사람들, 문재인 이용해서 방탄 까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문제겠죠. 타 팬덤이든 타정당 정치 세력이든 간에.